아픔도 고통도 추억이 될 거라는 말, 사실 잘 이해가 안 되었다. 그게 무슨 추억이지? 잊고 싶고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악몽 같은 과거인데. 그런데 비오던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들었다. 상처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픈 과거도 없었다면 나는 그저 밝은 세상 물정 모르는 순수한 사람이 되었을까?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순간의 삶이 더욱 행복하고 향기롭게 느껴질까? 그럴지도 모르겠다. 아마 좋은 햇살만을 가득 받은 해바라기 같은 사람이 되었을지도. 하지만 난 시련도 겪고 아픔도 겪어보고 좌절도 해봤기에 순수하다고는 말 못하지만 더욱 현명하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단단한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한다. 잊어버리려고 더 이상 애쓸 필요도 없고 기억나면 기억나는 대로 생각하면 된다. 다만 그 회상에 얽매이지만 않으면 된다. 그거면 된 거다. 나의 과거는 나에게 역사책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앞으로 살면서 개선해야 할.